하루의 말씀, 오늘은 에베소서 5장 1절에서 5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음행이나 온갖 더러운 행위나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여러분의 입에 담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이 성도에게 합당합니다. 더러운 말과 어리석은 말과 상스러운 농담은 여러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감사에 찬 말을 하십시오. 여러분은 이것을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음행하는 자나 행실이 더러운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는 우상숭배자여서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몫이 없습니다. 아멘. 우리는 흔히 성도는 성도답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성도답게 산다는 것은 과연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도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란 성도들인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답게 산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것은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 사는 것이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란 누구나 할 수 있는 사랑이 아닌 하나님을 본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사랑, 즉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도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바로 그런 사랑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도답게 산다는 것은 곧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행이나 온갖 더러운 행위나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여러분의 입에 담지 마십시오 라고 전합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섬에 있어 가장 기본적인 자격이 바로 거룩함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즉 거룩하지 않은 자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답게 산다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고, 그것은 곧 거룩함을 유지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음행이나 온갖 더러운 행위나 탐욕은 결국 본능에 따라 사는 삶을 말합니다. 하지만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은 옛사람을 죽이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본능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도답게 산다는 것은 감사에 찬 말을 하는 사람이라고 전합니다. 더러운 말과 어리석은 말과 상스러운 농담은 성도에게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감사에 찬 말을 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언제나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 앞에서 스스로를 뽐내거나 드러내지 않는 겸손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감사에 찬 말을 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험담하거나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사람만이 감사에 찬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성도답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본문 5절은 아주 분명하게 전합니다. 성도답게 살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몫이 없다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도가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도로 사는 것은 우리의 결단과 노력도 또한 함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이 있어야 하지만 성도답게 살겠다는 분명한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성도답게 사는 것은 저절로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까지 성도가 되었다는 것에만 너무 집중한 경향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성도는 많지만 성도답게 사는 사람은 적은 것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성도가 되었으니 성도답게 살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더 많이 고민하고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답게 살 때에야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